제목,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다. 저의 미라클 모닝은 4시 30분부터 시작됩니다. 실천한 지 3주 정도 지났는데 누구에게나 권하기보다 정말로 필요하고 생활 패턴에 맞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돌콩이라는 미국에 사는 유학생이자 빅데이터 전문가 여자분, 그리고 김유진이라는 미국 변호사님의 유튜브를 보고 저는 좋은 것이 있으면 무조건 따라해보는 따라쟁이라서 실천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의 AI는 얼마나 똑똑한지 우기부기님 유튜브까지 제게 소개해줘서 요즘 그분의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 사람들의 미라클 모닝 스케줄을 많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졸려서 두 눈이 뇌 속에서 구슬치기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눈을 떴지만 눈을 뜬 건지 뜨는 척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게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기분은 좋았습니다. 지나고 생각하니 작은 성취감 때문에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종일 졸리고 우울하기도 하고 기진맥진하기도 했지만 계속 도전하고 싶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가니 고요한 시간, 혼자 깨어있다는 기쁨과 나 자신을 위한 투자를 한다는 기분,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아침을 성취감으로 시작한다는 기분에 너무 좋았습니다. 깨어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저는 아침 소원쓰기와 독서를 하기로 하고 저의 아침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책에서는 명상, 확언, 시각화, 글쓰기, 운동, 독서 이렇게 6가지 활동을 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활동을 이 6가지 활동과 비교하며 저의 것으로 만들어 보고자 하였습니다. 명상과 확언, 시각화는 제가 제 미래를 생각하며 소원쓰기를 하고 있는데 이 활동과 함께 진행하는 것으로 계획하니 얼추 맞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글쓰기는 일기를 쓸 수도 있지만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릴 글을 아침에 구상하고 낮에 시간 날 때 글을 쓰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독서는 아침에 항상 하고 운동은 아침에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직장 동료분의 푸시와 이끌음으로 걷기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회는 준비한 자에게 온다고 했나요? 운동을 어찌할지 고민하니 그 해결책이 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한 것이 있습니다. 잠들기 전 하루를 돌이켜보면서 오늘 미라클 모닝만큼 미라클한 하루를 살았는지 돌아보고 미라클 모닝을 더욱 미라클하게 만들기 위한 준비를 마음속으로 하면서 잠드는 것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제 소개를 보시고 미라클 모닝에 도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3주만 지나면 적응이 되니 꼭 도전해 보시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소원만 쓰고 다시 잠든 적도 있고 주말에는 아예 푹 자버린 적도 있지만 고요한 새벽 시간 깨어서 나를 위한 투자를 한다는 것, 그리고 하루를 성취감으로 시작한다는 그 기쁨에 중독되어 지속하게 되니 기쁜 마음으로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물론 지금 적고 있는 블로그 글과 유튜브 내용도 미라클 모닝 시간에 구상하고 대략 뼈대를 만들어 놓는답니다. 앞의 내용이 주식과 사주였지요. 주식은 미래를 위한 경제적 투자입니다. 그런데 많은 주식 전문가가 하시는 말씀이 주식 투자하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라고 합니다. 경제적인 투자와 자신에 대한 투자, 모든 분야에서의 투자에서 성공하시고 새벽 시간을 깨어 여러분의 하루도 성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